반갑습니다. 2021학년도 고2 3월 학력평가 지구과학 1 해설을 함께할 양은혜입니다. 자, 여러분 일단 시험 치르느냐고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. 학교에서 시험 본 친구들도 있겠지만 학교에서 시험을 안 본 친구들도 많을 겁니다. 그런 친구들은 이제 집에서 다운받아가지고 스스로 풀어봤겠죠. 그리고 이제 해설 강의까지 들으러 온 거니까 이제 클릭한 친구들은 정말 정말 칭찬합니다. 자, 선생님이 1번부터 쭉 풀이를 하기 전에 먼저 시험에 관한 전체적인 총평부터 하려고 하는데요. 우리 범위부터 한번 볼까요? 범위가 이게 과목명은 지구과학 1 시험이었지만 사실 지구과학 1 시험이라기보다 1학년 때 배웠던 통합과학 시험이죠. 범위가 이렇습니다. 통합과학 전범위가 나오고요. 그리고 지구과학 1도 살짝 나왔어요. 지구과학 1 우리 가장 앞부분에 있는 대륙분포의 변화까지가 범위였습니다. 이 대륙분포 변화까지 내용들을 생각해보면 판구조론이 정립되기까지의 과정들, 그리고 고지자기를 해석해서 대륙들이 어떻게 분포해 왔는지 해석하는 그런 내용까지 문제로 출제가 되었어요. 그래서 요 고체지구라고 하죠. 요 1단원 고체지구에서 문제가 조금 많이 나왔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범위 봤으니까 20개의 문제를 선생님이 단원별로 한번 나눠봤습니다. 단원별로 어떻게 문제들이 분포되어 있는지 한번 볼게요. 선생님이 단원을 지구과학 1 단원을 기준으로 나눴거든요. 여러분 지구과학 1은 총 3개의 단원으로 되어 있습니다. 1단원이 고체지구고요. 지구에서 딱딱한 부분들. 그리고 2단원이 유체지구입니다. 유체라고 하면 움직일 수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지구에서 움직일 수 있다라고 하면 대기와 해양이죠. 그 대기와 해양에 관한 2단원 내용. 그리고 이제 마지막이 우주 단원이거든요. 그래서 20개의 문제들이 고체지구, 유체지구, 우주 단원에 해당하는 것 여기 적어놨는데 그 외에는 뭐냐. 이 세 번째 줄까지 있는 요 문제들은 지구과학 1 내용이랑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문제들이에요. 근데 마지막 그 외에는 통합과학 내용이긴 하지만 지1에 직접 연결되지는 않고 통합과학에만 나왔던 내용들 혹은 뭐 지2 내용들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물론 요 내용도 우리가 알고 있으면 지구과학 1 공부하는 데 도움 되겠죠. 자, 그래서 이렇게 우리 단원별로 문제를 풀 건데 일단 지금 딱 봐도 고체지구의 문제들이 많이 모여있죠? 요 이는 범위가 고체지구 앞부분에 살짝 나왔기 때문에 이 고체지구 문제가 조금 많이 출제가 되었습니다. 이제 나중에 되면 우리 범위가 점점 넓어지고요. 지구과학 전 범위가 되면 이 세 개의 단원이 골고루 문제가 출제가 될 거예요.
됐죠? 자, 그러면 우리 이렇게 학력평가를 봤는데 이 학력평가 점수가 뭐 의미가 있느냐, 요걸 우리가 어떻게 이용을 해야 되느냐, 의미가 뭔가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. 뭐 잘 본 친구들도 있고 못 봐서 뭐 실망하고 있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사실 점수는 큰 의미가 없거든요. 여기서 뭐 좋은 점수를 받아서 내가 뭐 1등급이다, 2등급이다, 요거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. 우리가 요 시험의 결과를 이제 잘 이용을 해야 되는데 일단 첫 번째, 이거 아까 통합과학 전범위가 나왔다고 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1학년 때 배웠던 그 통합과학을 복습하는 용도로 이용을 하셔야 돼요. 사실 이 시험 난도가 전혀 어렵지 않았거든요. 그런데도 문제가 잘 안 풀렸다 하는 친구들은 대부분 1학년 때 배웠던 거를 기억하지 못해서 잘 안 풀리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어렵진 않았는데 여러분이 문제 풀면서 아, 요거 1학년 때 배웠던 거는 기억나는데 그 내용은 구체적으로 기억이 안 난다 해서 틀렸을 거예요. 그래도 괜찮습니다. 배웠다는 그 사실만 기억하더라도 그 구체적인 내용들은 이제 다시 채워나가면 되니까 괜찮아요. 복습하는 용도로 이 시험을 이용하시면 되고요. 자, 그 다음 두 번째는 이제 우리 지구과학 1 공부를 시작하는 단계죠. 전범위를 다 공부한 친구는 거의 없겠죠. 이제 2학년 시작하는 단계니까. 그래서 우리가 2학년 때 배울 지구과학 1을 미리 맛보기 한다. 이런 생각으로 이 시험을 이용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모의고사를 볼 기회가 많지 않아요. 1년에 모의고사가 몇 번 안 되거든요. 근데 모의고사에 나오는 문제들은 여러분이 지금까지 봐왔던 내신 시험이랑은 또 문제의 유형이 조금 다릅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이 모의고사 문제의 유형을 익숙해지고 좀 익히고 아, 이런 식으로 모의고사 문제 나오는구나 이런 거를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여기까지 선생님이 준비한 총평은 다 끝났는데요. 방금 마지막에 말했던 이 의미들을 잘 새기고 여러분이 이 시험의 결과를 잘 활용하셔서 뭐 맞는 문제든 아니면 내가 뭐 틀렸던 문제든 다 해설을 듣고 잘 정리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여기까지 총평은 마치고요. 우리 본 강의에서 1번부터 풀이 시작해 보겠습니다.